맞아, 엄마도 그만 써, 이제 그만.
엄마 숙제한다고 그랬다 이것들아.
어쩌라고.
샤워?
자, 이거 데몬.
엄마 이리 와.
형한테 던져버릴까? 형한테 던져버릴까?
아, 조용히 해.
아이 새끼 아주 그냥 똥개가.
욕 좀 그만 써.
너 일로 와. 너 잡아먹자.
엄마 여기다가 놔둬.
안 돼. 지모 머리에 올려놔.
짜, 짜자짜자자. 아, 진짜 하지 좀 말라고, 엄마.
지모 형한테 가.
엄마 이리 와. 헐, 쩐다 엄마.
X
북한에서는 대마초가 합법화돼 있대. 동네 슈퍼에서도 살 수 있대.
어쭈구리 어쭈구리 누나 할 때 갈까요?
아, 엄마 줘.
누나 할 때 갈까요? 누나한테 갈까?
아니, 아니, 아니. 데몬 짜증나가지고 제가 하기가 싫어.
통통해졌어. 여기 다리가 통통해졌어.
엄마.
응?
뭐지?
연인이나 친구같이 가까운 사람끼리 같이 자고 나면 두 사람 모두 같은 꿈을 꾸는 경험을 할 수도 있다는데
한번 해볼까?
거짓말.
엄마랑 나랑 누구나 가깝고 맨날 가까이 맨날 같이 자고 오잖아.
응.
근데 같은 꿈 꾼 적이 한 번도 없잖아.
응.
이거
설마. 너 이런 것 좀 하지 마, 상은아. 지금 숙제. 오늘 수학 3분의 1 또 하고 토요일날 3분의 1에 그러면 월요일날 아침에 안 해도 되잖아. 월요일날 저녁 밤 11시, 12시까지.
내가 알아서 할게.
뭘 네가 알아서 해.
그래도 내가 숙제 안 해간 적은 내가 아무리 엄마
엄마, 누나가 알아서 한대지 않았니?
살찐 거 봐.
게으른 사람이 쉬운 길 더 빨리 더 잘 찾아내는 법이야 엄마.
웃기고 있네, 이것이.
빌 게이츠도 그렇게 말했대 엄마.
이게 뭐래니?
쌤 누나 제일 좋아하나 봐. 누나한테 이렇게 떡하니 기대고. 쌤 너 꼬야 꼬야 머리.
엄마 땡이 꼬야꼬야해. 엄마 얘 발 좀 보소.
어머, 발 왜 이렇게 이뻐?
헐.
우리 땡이 발 같아. 얘 좀 봐, 얘 발 좀.
꼬야 꼬야 할 거야. 혼자서도 잘할 거야.
발바닥, 발바닥.
아니 근데 그 집 개는 털 관리 어떻게 해주나 좀 물어보지. 털 되게
쪽팔렸지? 아, 나 센 안 꼬인데 걔 보니까 되게 쪽팔리더라.
아니 그러니까 우리는
막, 이제 털 되게 눈부시게 하얗고.
처음 키워봐서 잘 몰라서 그래. 이거 털 관리 어떻게 하니? 이렇게 물어보지 그랬어. 아니면 걔는 그래?
할머니가 아니야, 아줌마가 데려왔어.
물어보지. 이거 털 관리 어떻게 해? 저희는 처음 키워서 잘 몰라요.
이거 완전 어려울 것 같아.
모르는 아줌마 갑자기 그 뭐지? 아니, 뭐지? 거기 부동산 아줌마가 얘가 너무 이뻤는지 콩이란 예쁜 여자애
이건 뭐지?
응.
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신 모양인가 봐.
이건 뭔지 한번 봅시다.
바로 콩이 경주를 전화해서 불렀어.
<laughs> 콩이 불렀어? 콩이 만났어?
그래가지고 소개팅 했죠.
콩이?
소개팅.
소개팅했어? 그래서 얘가 어떤 반응을 보였어?
조용히 하자니! 엄마 조용!
덜덜 떨었. 아, 어쨌든 연상이
헐.
아, 엄마 근데 있잖아.
오호, 호호.
뭔지 알아? 나 때 신혼부부가 호남이네. 내가 호남이네 두 번째, 그다음에 한글인, 아, 한글이 아니고 뭔가
쩐다.
어쩔 수 살 수 있어.
와, 이거 완전 어려워. 난 그 노래.
쌤이 턱이 부끄럽다. 쌤이 빨리 이래가지고.
엄마 이거 봐봐. J 같아. 엄마 이거 자연스럽게 봐봐. 댄이가.
안 뜯어먹.
아니야.
할 거야. 위 공주. 이거 공주. 아니 그 뭐야. 원자 셀 거야.
조용히 해!
셀이 근데 누가 좋아해?
어머, 조용히 하래지 않니?
셀이 누나를 좋아해?
아니야, 엄마 좋아.
두 개 합체. 두 개 합체. 합체, 합체.
댄이 엄마 이거
합체 다 떨어졌다.
모르겠어.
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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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꽁냥, 꽁냥.
야, 셀이
되게
어드벤처.
그래서 그래?
어,
헐.
댄이 되게 피곤해.
자는 거야?
아, 이렇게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꽁끼야.
엄마 꾹꾹이 꾹꾹이.
어디 꾹꾹이가 도대체 뭐야?
저 모르겠는데.
아, 꾹꾹이. 꾹꾹이. 아, 마지막 거 누른 거 아니구나. 아니구나. 그쵸? 응? 안 해, 안 해, 안 해. 이것도 너무 어렵고. 그렇다면.
그나마 가장 쉬운 데몬 펄트 4. 노래 좋은데. 오늘 녹화 여기까지 있습니다.